아, 모르겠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따, 차트 더럽다. 차트 더러워. 이번 주 내내 더러워, 내내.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금요일의 차트는 로얄이 그린다. 로하. 수요일 혼조세에 이어가지고 목요일은 대폭 하락을 해서 다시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준 모양을 보여줍니다. 어쩐지 제가 어저께 계속 여기가 저점이 아닌 것 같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찍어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끝없이 홀딩을 했지만 결국에는 제가 하지 않는 나스닥 오후장에서 내려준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 이거 못 먹은 거는 좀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뭐 아까운 건 아까운 거고 또 오늘 잘하면 되죠. 자, 일단 금일 프리장을 보자면 뭐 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폭을 움직여주는 건 아니에요. 그치만 이제 슬슬 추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구름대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매도 대응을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면서 대응을 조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일은 열 시 반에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그렇게 큰 역할을, 엄청 큰 역할을 하는 지표까지는 아니지만 다음 주에 있을 연준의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 가속화에 대한 논의가 CPI 지표가 영향을 조금 많이 끼쳐주지 않을까, 아마 오늘은 조금 크게 영향을 좀 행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 지표까지 결과값을 나중에 한번 같이 잘 보시죠. 자, 일단 이백일에서 매수 두 계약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됐든 오늘도 위에 아주 강한 저항 라인이 있어요. 이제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사이 정도를 보고 있고요. 만약에 프리장에서 그것을 찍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지금이 될 것 같고요. 자, 수익 백만 원 넘을 때 익절 한번 합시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줄 때 먹어야지, 줄 때. 어, 좋습니다. 익절샤샤. 자, 백구십구 매수 두 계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백구십구 매수 두 계약. 아까 전보다 평단이 더 낫네요. <laughs> 더 좋네요. 자, 지표 발표.
자, 이백삼십 찍어야 할 거 찍어주나요? 이백사십, 이백오십. 여기서 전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찍어야 할 거 찍어야 된다니까. 아, 참. 자, 표 보이십니까? 월가에서 예상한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대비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이 값은 이제 결과치랑 똑같이, 예상치랑 결과치랑 똑같이 나왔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해줬다라고 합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다음 주에 있을 FOMC 회의에서 테이퍼링 가속화에 대해서 아마도 많은 영향을 끼쳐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고요. 지금 같은 혼조세에서 소비자 물가지수만큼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가 많이 움직여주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또 제가 지금까지 이걸 기다렸죠. 자, 이백사십구에서 매도 두 계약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구 매도 두 계약. 자, 금요일 날마다 제가 비율을 조금 잘 선정해서 좀 자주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초반 매수세가 강할 것이라는 것도 이제 예상이 맞았고 하니까 일단 본장까지도 포지션을 조금 들고 들어가 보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절대 예측 못하는 게 나스닥.
저도 나스닥 예측 못합니다. 예측이라는 느낌으로 다가간다기보다는 그때그때의 느낌으로 다가가는 거죠. 그 느낌의 보조지표들이나 패턴들이 얼마나 힘을 실어주냐 파악을 하는 게 관건이다 라는 거죠. 좋아요와 구독. 전체적으로 보면 지표 발표되고 나서부터 고점, 고점, 그리고 여기 오늘의 고점이죠. 그러니까 헤드앤숄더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번 되돌림 갔다 오는 거 한 이백까지 간다 치고 한번 기다려 봅시다. 음. 자, 저점 돌파 나이스.
아, 모르겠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따, 차트 더럽다. 차트 더러워. 이번 주 내내 더러워 내내. 결국에는 원상복귀네요. 원상복귀. 일단 오늘 제가 전체적인 view를 하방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CPI 지표가 발표 예정이었고 역대 최고치로 나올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이게 다음 주에 있을 FOMC 회의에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도의 우세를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음봉 마무리를 기대하면서 좀 내려줄 줄 알았는데 내리지 않아 가지고 좀 마지막에는 조금 손실을 봤지만, 그래도 일단 수익인 상태로 마무리를 하는 점, 일단 이 점을 좀 위안으로 삼고 다음 주에는 빅 이벤트들이 있죠. 또 그 다음 주 빅 이벤트들 같이 한번 잘 대응해 보도록 하시죠.